안녕하세요. 오늘은 덴서티 리프팅 셀프 시술을 해보겠습니다. 덴서티는 써마지와 유사한 장비로 고주파 리프팅 장비입니다. 참고로 저는 2013년에 써마지 시술을 시작하여 지금까지 10년 넘게 해오고 있습니다. 고주파 리프팅은 피부 표면으로부터 에너지가 들어가는 반면에 울세라와 같은 초음파 리프팅은 표면에는 작용하지 않고 표면으로부터 3mm, 4.5mm에만 에너지가 조사되기 때문에 얼굴살이 적은 사람에게는 써마지나 덴서티와 같은 고주파 리프팅 장비를 권하고 얼굴살이 많은 사람에게는 울세라와 같은 초음파 리프팅 장비를 권하고 있습니다. 저처럼 얼굴살이 없어서 필러까지 맞을 정도의 사람은 고주파 리프팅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초음파 리프팅은 필러까지 녹일 수 있습니다. 고주파 리프팅은 피부 표면으로부터 에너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모공이 줄어들고 피부결이 좋아집니다. 아쉽게도 초음파 리프팅은 이런 작용이 없습니다. 써마지를 하시고 몇 달 후에 내원하신 분들을 보면 피부가 매끄러워 보이고 피부결이 좋아지고 반들반들해 보이면서 윤이 납니다. 아마도 피부 표면에 콜라겐이 생성되어 피부결이 좋아지고 빛반사가 잘 되어 광이 나는 것 같습니다. 울세라 시술 후에는 이런 작용은 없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써마지 유사 장비인 덴서티 셀프 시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마취크림을 발랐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보통 50분 바릅니다. 마취크림을 오래 바를수록 마취가 잘 되어 시술할 때 덜 아픕니다. 그래서 통증에 예민한 분은 간혹 1시간 바르기도 합니다. 그럼 잠시 후에 시술 들어가겠습니다. 자, 덴서티 기계 앞에 왔고요. 팁을 뜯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쓰는 팁은 클래식 팁입니다. 클래식 팁이 재고가 많아서 오늘은 클래식 팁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300샷 끝났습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시술 끝나고 제 방으로 왔습니다. 생각보다 아팠는데요. 다 아팠던 건 아니고 턱선과 목 쪽이 약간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에게 평상시 쏘는 세기보다는 약간 약하게 쐈습니다. 통증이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주사 마취를 해드리고 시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사 마취할 때만 잠깐 참으시면 시술할 때는 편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주파 리프팅 시술이 효과가 한두 달 후에 나오는데요. 지금도 거울 보면 쫙 달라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두 달 후에는 더 좋은 효과를 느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